짬짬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 오늘 할 게임은 3D 운전교실입니다. 오늘은 오토바이를 탈 건데요. 오, 오, 뭐야, 저기 위로 올라, 어. 종총 없나? 오! 이제 이거 계속, 아, 와, 진짜, 진짜 멀리 날아가네. 제가 원래 며칠 전에 올렸는데 뭐가 잘못돼가지고 삭제를 했어요. 아! 불법 조차 아닙니까 저거? 저거 불법차 아니에요? 날려드릴게요. 교통사고. 우와. 나와라. 와또 나라라라라. 방금 뭐가 날아가는 거 보셨나요? 오토바이 좋아하시는 분 제가 뭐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토바이 좋아하시는 분은 댓글을 남겨주세요. 어, 뭐지? 멋지게 자연스럽게 하려고 했는데 <laughs> 죽어버렸네요. 제가 이 산을 좋아해요. 왜냐면 오토바이를 쓰기가 좀 좋은 산이에요. 확? 어? 뭐야, 뭐야. <laughs> 이거 오토바이 타면 재밌는 점이 부딪힐 때 사람이 리액션이 재밌어요. <laughs> 근데 사람이 불쌍해 보여요.
<laughs> 아프겠다. 이런 생각이 잠깐 잠깐 생각나긴 합니다. 방금 제가 부스터를 왜 썼냐면 저런 곳에서 막 걸릴 때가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써줬습니다. 오, 아. 근데 오토바이는 왜 부셔지지 않을까요? 딴 차들은 다 부셔지는데. 그리고 저는 오토바이 영상을 찍었는데 조회수가 1000명이나 보셨더라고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, 불이 너무 센데요? 와, 흑백 같다. 계속 눌러보겠습니다. 오, 오, 차들 딱 대라 하는 것 같아요. 막! 불쌍해. 지금 진짜 햇빛이 아니, 아니, 안 돼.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쫙. <coughs> 방금 날아가시는 거 보셨나요? 뭐야 이거? 왜 이래? 오, 날려버리기! 아이, 뭐야 저 사람? 저 차 왜 저기 날라가라! 아, 오, 오, 뭐야 저거? 쌍둥이가 됐는데요? 얘는 놀이터였나? 놀이터가 여기였나? 살 기회를 줬습니다, 저는. 오.
한번, 오, 우와! 우와! 왜 바닥으로 떨어지죠? 고속도로에 한번 가보겠습니다. 뭐. 뭐, 이, 음. 초반에? 오케이. 바로 이겨요. 반대로 가야겠습니다. 차들이 올까나? 차들이 올까요? 어, 뭐야. 차들아 오거라. <clears throat> 뭐야, 어우. 바닥을 쌓아야겠습니다. 아니, 근데 왜 이제 여기 차가 안 올까요? <clears throat> 탈출했나? 오, 차가. 오, 여기 일자, 오, 뭐야, 뭐, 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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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어. 아, 여기 사고가 났네. 응, 이거 안 날아가지는 거네. 응, 이거 날라지네. 앰뷸런스. 뭘 봐? 우와, 진짜 하나다. 응.
오, 이제 불이 나오네요. 놀이터로 가보겠습니다. 슈퍼카. 왜 화면이 뭐예요? 우와! 자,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보시죠.